이천이십삼 K리그는 쿠팡플레이와 함께.
하나원큐 K리그 투 이공이삼 오늘은 충북 청주 종합운동장에 나와 있습니다. 십칠 라운드 충북 청주와 전남의 경기 김대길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. 수비 자 안쪽으로 옵사이드 아니에요. 기가 올라가지 않았습니다. 중앙에 좋은 기회 왼발 슛! 아, 옆그물입니다.
아,
자, 제껴내고 자 오른쪽으로 잘 빼줬죠. 장혁진, 장혁진 땅볼! 자, 자 왼쪽으로 밀고 들어가죠.
아,
자 다시 한번 중앙으로 내줬고 좋은 기회.
자, 이거 좋아요, 좋아요.
약간 먼 거리인데 슛!
아, 걸렸어요.
다시 한번 슛! 골!
아, 조르지.
청주 조르지! 조르지 선수가 첫 골을 뽑아냅니다.
에, 그렇습니다. 자, 뒤쪽에 조르지, 조르지.
조르지, 조르지 한 번 해봤어요. 자 뒤쪽 다시 한번 피터.
아, 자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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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갔습니다.
자 피터 왼발 들어갑니다. 왼발 슈팅 피터 선수.
와, 피터.
또 후반전 골을 만들어냅니다. 아, 네.
아, 또 패스가 미스가 됐어요.
자 조르지 역습 들어갑니다. 두 선 사이에서 자 왼쪽으로 패스 좋았어요.
치고 갑니다. 빨라요. 오, 오, 계속 갑니다. 계속 갑니다.
자 박진성 중앙으로 내줬고 돌아서면서
바, 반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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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대. 아, 아, 걸렸어요.
슛! 골!
아, 조르지, 조르지.
조르지 세 번째 골입니다. 조르지 선수 패스의 마무리까지 다 해냅니다.
아, 그렇습니다.
아 이번에도 자 오른쪽으로 연결됐고 중앙에 조르지가 있고요.
자, 예. 자, 반대 조르지 또 있어요.
조르지에게 연결됩니다.
조르지 걸렸어요.
슛!
아, 아, 준비하겠다는 계산인 것 같아요.
아 해트트릭이 코앞이었었는데요.
최규영 감독은요.
그렇죠. 네.
지금 삼 대 영으로 벌어져 있으니까요. 자, 이거, 이거 결국은 넣네요.
자 오른쪽에서 자 슛! 골!
예, 들어갔습니다.
결국은 한 골 쫓아갑니다.
아, 그러니까 유에이 선수가요.
네.
전반전에 그렇게 시도해서 안 들어갔는데 결국은 열었어요.
경기 끝났습니다.
끝났습니다.
충북 청주가 전남에게 삼 대 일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.